206페이지 4번. Y가 X에 정비례하고, 자, 정비례하고 X가 3일 때 Y가 6. 그럼 A는 얼마야?
그러면 A는 2.
6은 3 곱하기, 그렇지. 2라는 뜻이죠. 그럼 얘는 Y는 2x 이거란 뜻이잖아.
네. 네.
맞아. 자, 그렇게 들어갔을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 자, 1번. X와 Y 사이의 관계식은 나타내면 이거야. 맞아. 네가 맞아. 2번. X분의 Y의 값은 항상 일정하다. 그래. 왜요? 아니, 이거를 봐. 요렇게 나왔잖아. X만큼 요렇게 해준다고 쳐봐. 그러면 요거 아니야?
네.
예를 들어 그러면 얘가 이 X라는 애가 얘가 1이면 얘는 2가 되고 2로서 항상 일정해야 된다고. X가 만약에 2면 Y는 얼마 돼야 된다고? 4가 돼야 2로 일정하다는 얘기인 거라고. 항상 그러니까 X분의 Y의 값은 항상 뭐로 일정해야 된다고?
두 배.
2!
2.
2! 요거 2로 일정해요. 그 뜻인 거지. 됐어요? 자, 좋아요. 3번. X가 2일 때 Y가 서 그래. X 2 넣어봐. 뭐 Y 4 나와야 이거 되는 거잖아. 이해됐어, 오빠?
네.
자, 4번. X의 값이, 자, 오빠. X의 값이 3배가 되면 Y 값은 몇 배가 돼야 돼?
3.
그렇지. 3배 돼야 되잖아. 그치? 근데 여기서 뭐래? 3분의 1이래. 넌 땡. 안 된다는 얘기지. 답은 4번이 돼야지. 됐으니?
네.
5번. X가 10일 때, 아니, y가 10일 때 X는 5. 그렇지. 자, 여기다가 좀 편하게 넣는다면 얘가 10일 때 2 곱하기 X, X는 5잖아. 그치? 요렇게 보셔도 되고요. 요 형태로 얘가 이거일 때 X가 2야. 그러면 얘는 그냥 5 되면 되지. 그렇게 보셔도 되지.
네.
됐어요? 네.